야, 이 사람 지금 방송하잖아.
저 지금 방송하잖아요.
이런 식으로. 너 이거 아니야? 봐봐. 내가 한 가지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.
네, 보세요.
그건 동영상이잖아.
동영상 아니에요. 진짜 방송하는 거예요.
근데 네 방에 들어온 사람 있어야지.
있어요.
아무도 없으면 어떡해.
Where can I take you?
이 사람 방송하는 거 내가 봐야겠다.
이거 아니에요?
339명.
이거 아니에요?
아, 그거는 좀 나중에 하려고. 그 동영상 같은데.
동영상 아니에요. 지금 실시간 보거든요? 채팅 딱 하고. 실시간 채팅.
근데 너 방에 지금 몇 명인데?
0명이 지금 안 들었어.
어디 사이트인데? 너 지금 캔 사이트가?
유튜브요. 아, 진짜 뭐예요?
이거.
야한 거 보네.
아닌데? 먹방인데, 먹방. 저 컨텐츠 봐봐라. 아, 이 사람 포즈가 이런 거고. 야한 게 아니고 먹방이라고. 이 컨텐츠 뭐라고 적었는데? 이 사람 포스가 이런 거고. 희한하잖아. 들어봐봐. 야, 포스 끝내주네. 야, 이 정도는 돼야지. 이게 방송이지. 네가 그게 방송이냐?
네, 아, 진짜.
캣도 없는데. 캣도 없는데.
아니, 진짜. 이렇게 방송 모욕하는 건 참, 저 욕하는 거 참는데.
방송은 모욕하지 마라.
네. 그만 말이에요. 이거 어떻게 해요?
아니, 일단 내가 움직여야지. 그걸 움직여. 마우스로 움직이는 그렇지. 항상 그렇게 움직여. R 누르라고.
R?
달려가야지. 그렇지. 오케이.
하루에 거의 한 10번
저쪽으로 나가. 저쪽으로. 저쪽으로. 맵 키 봐봐. 그렇게 키라고. 다시. 그래. 이게 이렇게 킨 상태에서 아카라한테 가라. 아카라. 아카라. 아카라 있잖아. 오른쪽에.
배추리가 어디예요?
대하고. 대하.
배추리가 어디예요?
There is a place of great evil in the wilderness.
됐어. 이제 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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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고.
Cautious rogue scouts have informed me that a cave nearby.
나가고, 나가고. 됐어. 저 이제 밖으로 가서 이제 사냥해. 밖에. 맵을 키워야 돼. 그래. 밖으로 나가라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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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일로?
아니, 저 다리로.
심해서 여자친구 안
일로, 그래, 다리, 그래. 쭉 나가서 이제 몹하고 싸우는 거야.
Beware foul demons and beasts.
글로 쭉 가면 돼.
얘 공격은 뭘로 해요?
뭐, 싸우라고, 싸워. 그냥 때려. 오른쪽 마우스로. 그렇게. 그런 식. 그런 식. 그런 식이다.
근데 아빠가 조용해지잖아.
이걸로 이제 무기도 사는 거예요?
응?
왜 맨날
무기도 사는 거예요?
무기 사는 게 아니고 그 애들 잡으면 무기 나와.
사람은
나오네, 나오네, 나오네.
들어오지 말고 들어주세요.
오케이.
밑으로 어인가 없네. 당신도 들어왔으면
그거 안 먹냐?
재밌는데요?
안 먹냐? 그거 다 먹어야 하는데.
그거 성형외과 의사랑
다 먹고 있어요.
내 말 틀려?
내 말 틀려?
아, 쳐 들어오고 나서 그딴 말 하니까 웃기잖아요. 보기 싫으면 안 보면 되는 건데 그 무조건 천박하네 몸에.
확실히
수비더니 왜 이렇게 저래? 던졌다고.
하나 기절.
이거 맵 지도 키는 거 어는 거지?
그렇게. 그 애들 다 잡아야 해, 너. 막 나오는 거 있잖아. 야, 주먹으로 때리지 말고 아까쯤에 Y 눌러봐봐, Y.
쪼뿌리를 도끼가 보이면 수법이야. 왜 이렇게 시커멓게 어이가 없어.
짝빼기, 짝빼기.
이거 불 떼서 내가.
드릴까요?
도끼만 안 보이면 합법이야.
오, 센데?
내가 도끼
주먹으로 잡지 말고.
응?
도끼가 안 보이면 합법이야, 오케이?
저 주세요.
도끼 불법이야. 어, 야하잖아, 오케이. 도끼가 안 보이면 합법이야.
뭐하지 이제?
일단 그 동굴 찾아야지. 동굴. 맵을 키야 하는데. 맵 키면 그 길 따라가면 동굴 있다, 동굴. Den of 동굴.
아, 얘네부터 일단 사냥하고.
일단 그 애들 무조건 많이 잡아.
둘 다 기절. 둘 기절.
이제
일부러 개구리가 차 더 사가지고.
저 살려주세요.
없는데요, 동굴?
찾아야지. 저 길 따라가라고. 길이 어디 그러면 봐봐. 이 길. 봐봐. 몇 개 봐봐. 지금 이 길 있잖아. 이 길.
네.
이거 맵이잖아. 여 지금 길이지. 이 길을 따라가야 한다니까.
네, 근육조끼 깨진 거 있어요.
아저씨도 따라갔어요?
그렇지. 나는 다 따라갔지.
몇인데요, 레벨?
나 79. 그건 니하고 차이 엄청나 지금. 니가 나하고 놀라면 내가 지금 79인데 넌 이제 2렙이잖아. 그래, 그 길 좀 더 올라가야 하는 거 아니야. 그래. 길을 따라가라고, 길을. 길 따라가면서 애들 잡으라고.
아이, 뭐.
그게 말, 아니, 그쪽으로 가라.
도로로 가서 차고예요. 오른쪽.
이걸로 이제 사냥해서 사는 거예요, 이제?
사냥하고, 맵 올리고,
요 앞에 있을 것 같은데 도로에.
그 애들한테 사는 게 아니고, 얘들 잡으면 템 나오는 걸로 하는 거야.
아,
쟤들이 템 다 줘.
이기면?
응. 아, 그게. 그래. 그게 이제 몹 다 잡아야 돼.
총 맞으면 바로 세워야겠네.
창원 어딨어?
뭐,
창원 어딨어?
창문이 아니고 그
야, 무섭다, 여기, 근데.
네.
몹 다 잡으라고.
엉덩이 내린다 실시. 엉덩이 내린다 실시.
이쪽.
근데 여기 좀 무서워요.
원래 그런 거가 아니야. 좀비들이. 그 좀비들이다, 좀비들.
죽어도 다시 살아나네?
그러니까 죽게 만드는 주술사를 먼저 때려잡아야지. 그래. 그 애를 먼저 잡아야 할 거 아니야.
나.
아, 진짜 이거 먹기 어렵네.